지연되고 있는 추경안 처리 문제, 야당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이재정 원내대변인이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이재정입니다.
예. 지난 이십이일 어, 합의한 시한에 처리를 못했는데 추경 처리가 이 정도로 지연된 적은 드물다는데 처리 지연에 대한 더민주의 입장은 어떤 겁니까?
예. 뭐 한 문장으로 말씀드리면은 전적으로 새누리당의 책임입니다.
네.
예, 이미 뭐 합의한 내용이 선추경 후 청문회라고 하는데요.
네.
다시 얘기해서 그 말 자체 한 문장 안에 담고 있는 말은 청문회를 전제로 추경을 합의했지만 청문회를 뒤에 할 뿐이지 청문회를 실시한다는 의지는 분명히 확인시켜 준 것이다라는 것인데 청문회를 할 필요가 없다는 식으로 지금 증인 협상 가장 기본적인 증인 세 명, 세부 일정에 대한 것도 아니고 아무도 이견을 달 필요가 없는 핵심 증인 세 명에 대해서조차 거부하고 나선다면 이것이야말로 협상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파기한 새누리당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음. 네. 예. 예. 네. 선추경 후 청문회, 이게 지난번에 원내대표 간에 무슨 합의서 문서가, 문서로 쓴 겁니까?
예, 어,
그 문서에 그러면, 에, 이 선추경 후 청문회 하겠다. 그 다음에 그 무슨 부수 조항으로 증인은 최경환, 안종범, 그리고 홍기택 이 세 분을 증인으로 청문회에서 채택한다, 이런 부수 조항이 있습니까?
예, 저희가 사적으로 부동산 계약을 할 때도요, 모든 내용이 명문으로 적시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전제하는, 어, 국어학적으로도 당연히 전제할 수밖에 없는 것도 있습니다.
아니, 이게 중요한 문제인데, 그러니까 이재정 의원께서 변호사 출신이니까 잘 아시겠지만 합의서에 선추경 후 청문회라는 게 문서로 들어가 있다면 일단 이게 합의대로 안 갔으면 합의서 파기 아닙니까?
예, 중요한 문제. 예, 예, 맞습니다. 자, 여야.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이일 날 추경 처리하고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이십오 일 청문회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건 후에 있는 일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문제하고 연계시키지 마라. 이거는 초등학생도 웃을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청문회를 실시할 것을 전제로 했다는 게 당연히 전제로 되는 사실에서
아니, 그러니까 선추경을 하고 난 뒤에 후에 청문회 하기로 한 것 아닙니까?
예. 후에 청문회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후에 청문회를 하지 않겠다는 얘기인 거죠.
아, 이게 선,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여당 주장은,
왜냐하면 후에 청문회를 연다고 해서 청문회가 열렸다라고 생각할 국민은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여당의 주장은 추경이 통과되면 청문회는 자동적으로 갈 것 아니냐, 지금 이런 입장으로 주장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청문회를 연 이유가 무엇입니까? 추경의 이유가 되는. 예. 그러니까 껍데기, 껍데기 청문회를 열겠 <laughs> 합의서대로가 아니죠.
합의서대로 가자는 주장을 지금 여당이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껍데기 청문회를 열겠다라고 청문회 파기를 하고 있는 것과 다름 아니죠. 그거는 굉장히 형식 논리로 후에 청문회를 이름만 간판만 걸어놓고 열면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것이 다름 아닌데 국민이 그것을 납득하겠습니까?
왜 선추경 후 청문회라는 식으로 일정을 합의를 했습니까? 추경에 들어가는 예산 투입 자체를 국민이 납득할 수 있으려면은 최소한 그 예산 투입 주체였던 정부 야당에서, 정부 여당에서 어, 그 천문학적인 예산 지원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해야 된다.
네.
이런 상식적인 합의를 바탕으로 해서 그런 일정이 정해진 것 아닙니까?
네. 예.
그런데 먼저 의지를 보였죠.
그러니까 조금, 조금 아쉬운 것은, 조금 아쉬운 것은 선추경 후 청문회 합의를 할 때 그러면 증인은 그러면 청문회 증인은 반드시 이런 사람은 부르자라는 걸 왜 집어넣질 않았습니까?
청문회를 껍데기로 만들겠다. 아, 여당을 신뢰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청문회가 있어야 될 이유에 합당한 정도의 핵심 증인은 당연히 동의해 줄 것이라는 것이 국민의 상식적인 기대이고 야당의 기대였습니다. 이게 뭐 그냥 일반 사인 간의 합의도 아니었고요.
예.
여야 원내대표, 정치적 책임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충분히 알고 있는 사람들 간의 합의 아니었습니까?
예. 평소에도 여당을 그렇게 많이 믿으셨습니까?
최소한 이제 상식적인 수준에서의 정치적 역량은 된다고 생각했죠. 국민과의 신뢰를 저버릴 수 어, 있을 거라고는 상상하지 못하지 않겠습니까?
네.
협치의 파트너인데요.
예.
예.
저 어떻습니까? 이렇게 대치하다가 최악의 경우 추경 처리가 아예 무산될 수도 있다, 폐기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래도 할 수 없다고 보십니까?
정, 예, 저도 걱정입니다. 어, 저희가 할 수 없다고 결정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닙니다.
어떻습니까?
어, 가뜩이나 지금 뭐 해운조선업 부실 문제뿐만 아니라 추경의 일일이 몇몇만 따져보더라도 이게 과연 정부 여당에서 고민을 하고 계획하에 작성된 추경인가 저희가 의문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정부에 충분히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어떤 방식으로 하면 되는지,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이유를 붙여서 설명을 했습니다. 몽리가 아니라요.
네. 네.
그렇다면은 이제는 어, 그것을 조정할 수 있는 건 정부 여당에게 있습니다.
예.
어, 저희 입장에서는 아, 새누리당은 그리고 정부 여당은 추경안에 대해서 의지가 없는 것이 아닌가, 추경안을 이미 포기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전혀 의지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혹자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우리가 집권 야당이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유가 뭐겠습니까? 솔로몬 선택에서 어, 친부모가 자기의 자식을 위해서 어떤 것을 포기하는 그런 마음으로 야당이 자꾸 끌려가는 방식으로 되는, 야당이 꼭 집권당인 것 같다라고 하는데요.
예. 네.
사실상 모든 칼자루는 정부가 쥐고 있습니다.
예.
추경을 그렇게 중요하게 의미를 둬서 계획을 하시고 제출을 하셨다면 추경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네.
왜 이렇게 쉽사리 놓으십니까? 저희도 너무 안타까운 지경입니다.
좀 궁금해서 드리는 질문은 말이죠.
예.
청문회 전에 반드시 모든 증인을 다 정해야 하는 것인가? 조금 전에 새누리당 김성원 의원도 그런 말씀을 하던데, 그러니까 청문회를 진행하면서 필요한 증인들, 핵심 증인들, 필요하면 나중에 증인 소환 협상, 채택 협상을 더 할 수 있는 것도 아닌가라는 얘기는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예, 최소한 뭐 세부 일정이라든지 기타 증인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 최소한 청문회를 껍데기로 만들지 않을, 최소한 새누리당 정부 여당이 청문회에 대한 의지가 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핵심 정, 증인에 대한 합의는 어, 반드시 이루어졌어야 하는 겁니다.
네.
저희도 뭐 세부적인 일정이야 당연히 시간상으로도 시급하고 후에 찬찬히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건 상호 신뢰하에 이루어지겠지만 이 청문회 자체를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생각을 해놓고 억지로 그냥 껍데기로만 명명하고 어, 합의안에 넣었다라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의지가 표출되다 보니까 저희도 이 부분만큼은 넘어갈 수 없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네. 예, 더불어민주당의 이재정 원내대변인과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 또 다른 야당 국민의당에서는 일단 증인 채택을 좀 미루고 추경 심사를 조속히 정상화하자 이런 목소리도 나옵니다. 이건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어, 사실 모든 협상에서 뭐 이제 협상의 여지는 충분히 있는 것이고, 어, 일부 후퇴할 수 있다면 때로는 정말 뭐 핵심적인 부분이라도 조금 후퇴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기본을 후퇴할 수 없기 때문에 국민의당의 이제 명분은 충분히 존중하지만 국민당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제대로 답변할 수 있는 사람이 확보될 수 있다면 협상이 가능한데 사실상 지금 최종택으로 지금 일반인들이 부르고 있는 그 세 명, 최경환, 안종범, 홍기택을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본질 중에 본질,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협상의 여지가 전무한 상황, 정치적 입장이 아니라 이거는 어, 전체적인 청문회라는 구조를 놓고 봤을 때 양보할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네, 아까 질문하고 좀 중복됩니다만은, 그러니까 이 세 분을 지금 결정하지 않더라도 추경 통과시킨 다음에 나중에 논의하면은 절대로 채택이 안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지금도 절대 안 된다라고 하고 배신을 치고 있습니다. 사실상 협상이라는 것은 소위 뭐 시쳇말로 지렛대라는 걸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이제 지금도 이 합의문이 모두 끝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추경 통과를 앞두고 정부 여당이 이 증인들만큼 부르지 않겠다고 얘기하는 마, 마당에 과연 선추경을 하고 난 뒤 이 증인이 소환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예.
저는 전혀 없다고 장담합니다.
네.
이미 의지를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건 어떻습니까? 요즘 국민들께서 굉장히 현명한데 이렇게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다가 예를 들어 더불어민주당이 좋다, 그럼 추경 먼저 하자라고 양보를 했는데 나중에 핵심 증인에 대해서도 계속 여당이 뻗대기를 한다면 누가 더 국민들을 위해서 희생했는지 그 국민들께서는 아시지 않을까요?
예.
어떻습니까?
이미 여러 차례, 여러 사례들에서 국민들은 아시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사실상 세월호 문제만 하더라도 조사가 끝나지 않았는데 조사위의 어, 그 연장을 거부하고 있는 것 자체만으로 이건 법을 떠나서 국민이 납득하고 있지 못합니다.
예.
그런데 저희 야당으로서는 저희는 그냥 주장만 하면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협상을 통해서 관철시키고 국정 운영의 한 축으로서 이뤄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저희는 국민이 알아주는 것만으로 만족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최선의 과정을 통해서 이번 협상에서 물러설 수 없는 저희의 음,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네. 자, 이 추경안에 대한 심사도 지금 다 중단돼 있는 거죠?
예, 예. 안타까운 상황이죠.
이거는 어디서 거부해서 중단하고 있는 겁니까?
사실상 지금 추경이 실질적으로 어, 제대로 된 계획하에 집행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는 비단 이 해운조선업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지적을 하고 있거든요.
예.
뭐 일자리 추경 잠, 조금 전에 새누리당에서 말씀하셨지만 일자리에 대한 계획이 전무하고요.
예.
심지어 대우조선해약의 구조조정 문제에 대한 플랜 전혀 없이 돈만 총액을 가지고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입장에서 원칙적으로 하자면은 이번 추경은 새누리당이 지금 뭐 타이밍 얘기하는데 시간이 급한 상황이 아닙니다. 원칙적으로 얘기하면은 청문회 문제뿐만 아니라 추경 자체만 심사를 하고 보더라도 어, 새누리당이 요구하는 시간 내라는 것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드린 조금 전에 질문 드린 질문은 추경안에 대한 예결특위의 심사가 중단된 건 여야 가운데 누가 거부해서 지금 안 하고 있는 겁니까?
네. 예, 예, 예.
이걸 질문 드리는 겁니다.
예, 그렇게 얘기하면은 이제 그만둔 사람의 책, 귀책이 있는 듯이 들리는 질문이어서 제가 원칙론적인 입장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그러니까 야, 야당이, 그러니까 야당이 거부하고 계신 거죠?
추경안에 대한 심사는 그렇죠. 원칙적으로 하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은 어떻습니까?
예.
좋습니다. 뭐 싸우는 건 좋은데 나중에라도 제대로 된, 제대로 된 심사를 통해서 추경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는 예결특위를 가동해서 추경 내용에 대해서 심사는 계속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질문 어떻게 받으십니까?
음, 싸우지 않습니다. 예, 지적하는 거죠. 예. 예, 사실상 예결특위 안에는 여야가 함께 있습니다. 대부분 어, 이렇게 협의가 되, 되지 않는다면 거수기 역할밖에 못하는 것이 냉정하지만 국민께는 정말 어, 너무 아, 아, 정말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는 거지만 사실상 거수기 역할만 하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성실한 심사를 하겠다는 것조차도 여당이 동의를 해줘야 그 절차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국회 현실은 그렇습니다. 저희는 지금 하지 않겠다라고 막연한 보이콧이 아니라 제대로 하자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예.
싸우겠다는 것이 아니고 심사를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심사를 하겠다는, 심사를 하겠다는 얘기를 하고
아니, 그러니까 제대로 하려면 심사를 하고 내용을 좀 들여다봐야 되는 것 아닙니까?
내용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그 통상 회의를 통해서 절차를 진행한다는 것은 거수기를 해달라는, 거수기 역할을 해달라는 거고 통과를 시켜달라는 겁니다.
아니, 아니, 내용을 들여다보고 여야 간에 토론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지 무슨 거수기를 하라는 말씀이 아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제가 설명이 좀 부족했는지 모르겠지만 사실상 회의를 열고 시간을 보낸다는 것은 여당은 전혀 심사 내용 자체에 어, 착안을 하는 것이 아니라 통과를 전제로 한 어, 당일 진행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방식이 아니라 심사를 하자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중단이라고 표현하시면은 사실상 문제의 본질을 저희가 드러내지 못하는 표현인 것 같아서 제가 그런 방식으로 말씀드립니다.
네. 예. 예. 정부는 타이밍 문제를 계속 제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전에 새누리당의 김성원 의원은 적어도 이번 주 안에 처리가 돼야 추석 전에 집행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더민주에서 보시기엔 혹시 추경을 통과시켜야 한다면 그 마지노선은 언제라고 보십니까?
그 자꾸 타이밍이라든지 시간, 속도에 초점이 맞춰지는 것에서 우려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용입니다. 방향입니다. 막대한 돈입니다. 이것이면 지금 공공하게 사는 서민들에게는 정말 인생이 바뀔 수 있는 정도의 엄청난 천문학적인 금액입니다. 국민의 세금입니다.
예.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시간에 쫓겨가다 보면은 서별관 청문회가 아니라 여의도 청문회를 나중에 열어서 우리가 증인이 될 판입니다. 범죄의 공범이 될 수 없습니다. 저희가 그런 핵심 증인으로 돼서 국가실책의 책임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예.
국민을 위해서 어, 속도, 타이밍이라는 예, 타이밍이라는 타이밍이라는 그런 방식의 어, 프레임에 어, 속으시지 않았으면, 국민을 오도하는 어, 그런 정치적 발언을 조금 따져보셨으면 하는 생각을 어, 전해봅니다.
아니, 지금 청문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추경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들어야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